여기 게임을 열심히 하는 스트리머가 있습니다. 이 스트리머는 대체 왜 아파하는 걸까요?
아이고, 아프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 도망을 택하지만
아이고.
결국엔 잡히고 맙니다. 도대체 왜 그녀는 이런 꼴을 당한 걸까요? 오늘도 저는 댓글을 확인합니다. 여기 재밌어 보이는 댓글이 있네요.
소바 화살로 킬하는 것도 영상으로 올려줄 수 있나요?
오늘은 이거다. 지난 영상처럼 이번에도 팀원들에게 피해가 덜 가는 스파이크 돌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노예 한명, 도우미 한 명을 데리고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아이스박스입니다. 오늘도 소바는 열일합니다.
어잉?
팀원들 레벨과 라인업이 매우 든든합니다. 이번 판은 가뿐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바로 뒤.
적팀이 전부 A와 미드로 몰려오고 있네요. 제일 만만해 보이는 브림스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알 같이 죽었습니다. 제 노예가 핑을 열심히 찍어주네요.
얘는 왜 여기 있노?
구석에 몰린 레이나를 잡아주십니다. 어우, 발음 더럽게 힘드네.
컷!
건방진 녀석을 혼내줬습니다. 화살을 다 썼으니 저지로 브림을 마무리 지으러 가볼.
뭐야 너 저리가.
브림스톤. 브림스톤 빵댕이.
뭐야 너. 아, 잠깐만, 화살로 죽여야 돼. 잠깐만, 까먹고 있었다.
영상 망할 뻔했네요.
여기 있어, 잡아.
야, 죽이자 죽이자.
나이스 어그로 핑.
상대를 화살로 잡고 나서 이렇게 말하세요. 어느새 승자 결정전이 되었습니다. 브림이 저한테 쫄았는지 저한테 연막을 까네요.
아, 이걸.
버르장머리를 고쳐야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첫 판부터 캐리해버렸습니다.
진짜.
두 번째 판은 스플릿이 나왔네요. 아잉.
안녕하세요.
이런, 같은 팀인 저에게 시비를 거는군요.
개 잘하죠?
저에게 덤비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총 무섭지 않습니다. 무섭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내 몸에서 나가주세요, 나다님.
둘로 분리되었어.
이런, 아스트라 궁이군요. 아스트라 궁 때문에 시야 확보가 매우 힘든 상황에서는 화살킬이 매우 힘듭니다.
<laughs> 다 있다 저기.
그래도 궁이 곧 사라질 테니 기다려보죠.
아니, 또 궁을 쓴다고? 미친.
와, 근데 좀 이쁜데요?
용의 눈으로 봐라.
안녕하세요.
그래도 건방진 아스트라를 혼내줬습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이럴수가. 이번엔 스트리머를 만났습니다. 요망한 웃음을 짓다니 혼내줘야겠습니다. 저 스트리머를 잡기 위해서는 뒤를 돌아야 하는데 우선 뒤로 돌기 위해 방해꾼들을 제거해줍니다.
아, 미친 것들.
아쉽게도 목표물은 놓쳤지만 제 허락 없이 설치하는 레이즈랑 보라머리 적폐 캐릭터를 혼내줬습니다. 상대팀 시점도 볼까요?
레이나가 봐주겠지.
야, 울베 쪽. 레나 뒤 조심해.
야, 레이나 왜 안 봐줘 이거?
헤헤, 레이즈 절교한당. 제가 오딘을 가지고 있지만 안 쓰고 적을 잡아보겠습니다.
Z 많아.
안 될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어, 미친년?
호상이당. 역시 스트리머는 강력합니다. 제 실력이 아니라 제가 유튜버라서 졌습니다.
야, 근데 아스트라가 좀 위험한 거 들고 있어.
이쪽에서 수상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이젠 칼빵 말고 화살하세요.
어. A 저쪽에 그거. 소바.
확인. 아! 아!
이거를 Q로. 어, 뭐야? 아, 미친놈 아니야!
어느새 마지막 공격 기회입니다.
뒤조심.
게임은 이겨야 하니 진지하게 밴는 무슨 바로 화살을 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 무빙샷은 양심 없는 거 아니냐?
아, 미친놈. 어, 뭐야, 나 어떻게 죽인 거야?
게임은 졌지만 기분은 이긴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달아주시는 미션은 반응이 좋거나 제가 좋겠다 싶으면 다음 영상의 컨텐츠로 진행되기에 많은 댓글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번 건 진짜 못해먹겠다.